이 시각 주요 뉴스입니다. 오늘부터 철도노조와 서울교통공사 노조가 동시에 준법투쟁에 돌입합니다. 출근길 곳곳에서 열차와 지하철 운행에 차질이 빚어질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옵니다.
우크라이나가 미국에서 지원받은 장거리 미사일 에이태큼스로 러시아 본토에 대한 공격을 단행했습니다. 푸틴 러시아 대통령은 비핵 보유국에도 핵무기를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 핵교리에 서명했습니다.
우크라이나 확전 우려 등의 영향으로 미국 뉴욕 증시가 혼조세로 마감했습니다. 비트코인은 한때 구만 사천 달러를 넘어서면서 육 일 만에 다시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.
오늘 서울의 아침 기온은 이 도 정도로 여전히 쌀쌀한 날씨를 보이겠습니다. 다만 낮부터는 기온이 차츰 오르면서 평년 수준의 기온을 회복할 전망입니다.
오늘 민주노총과 전국농민총연맹은 서울 도심에서 윤석열 대통령의 퇴진을 촉구하는 대규모 집회를 개최합니다. 일부 도로가 통제되는 등 교통 혼잡이 예상됩니다.